고창 일반 산업단지에 들어설 예정인 육가공업체 입주와 관련해 고창 군민들이 규탄에 나섰습니다. 군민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전북도와 고창군이 진행하고 있는 산업단지 계획 변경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남원시 금지면의 한 버스 정류장 앞에서 화물트럭이 80대 보행자를 들이받는 사고가 났습니다. 사고 당시 화물트럭 운전자는 술을 마신 뒤 운전대를 잡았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부안 서림공원에 보행 약자를 위한 무장애 나눔길이 생겼습니다. 부안군은 무장애 나눔길과 같은 등산로 확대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감정 노동자들이 겪는 우울증과 공황장애 등 건강 문제는 개인 차원을 넘어 사회적 의제가 됐습니다. 오늘 이슈앤피플 시간에는 국주영은 전북도 의원을 만나 관련 내용 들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군산 지역 미국 공군부대 미 장병 5명이 최근 코로나19에 확진됨에 따라 부대원과 가족 등 3천여 명이 검체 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전북도는 25일 오후 6시를 기준으로 군산 미 공군부대와 관련한 확진자는 35명으로 이들은 모두 미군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30명은 해외 입국자로 분류됐습니다. 특히 나머지 5명은 지난 20일에서 23일 부대 영내에서 코로나19에 감염된 것이 확인됐습니다. 이에 따라 도보건당국은 부대원과 부대 협력 직원, 가족 등 모두 3,300여 명에 대해 코로나19 검사를 진행 중입니다. 고창 일반 산업단지에 들어설 예정인 육가공업체 입주와 관련해 고창 군민들이 규탄에 나섰습니다. 고창 일반 산업단지 비상대책위원회는 25일 전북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전북도와 고창군이 진행하고 있는 산업단지 계획 변경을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와 함께 육가공업체가 들어선다면 악취와 폐수 발생으로 인근 주민들의 기본권이 침해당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우리는 불법적인 동우팜 입주 계약을 당장 파기하고 고창군과 전라북도는 이에 기반한 특혜성 단지 계획 변경을 즉시 중지할 것을 촉구합니다.
음주운전자가 운행하는 트럭에 치여 80대 보행자가 숨졌습니다. 지난 24일 저녁 7시쯤 남원시 금지면의 한 버스 정류장 앞에서 57살 A씨가 운전하던 화물트럭이 80대 보행자를 들이받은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82살 B씨가 신고를 받고 출동한 119 구급대에 의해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숨졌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당시 A씨는 술을 마시고 운전대를 잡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북경찰청 소속 경찰 간부들이 잇따른 뇌물 의혹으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전북경찰청은 경찰청 감찰수사계가 뇌물수수 혐의로 조사를 진행한 군산경찰서 소속 A경위를 최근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청은 지난해 6월 경찰관에게 뇌물을 줬다는 내용의 진정서를 접수하고 A경위의 근무지를 압수수색하는 등 조사를 벌여왔습니다. A경위는 조사 초기부터 이러한 혐의를 부인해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앞서 광역수사대 소속 경찰 간부도 최근 사건 관계인에게 수사 무마를 대가로 거액의 금품을 요구한 혐의로 구속돼 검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권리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있는 감정 노동자들이 우울증과 공황장애 등 정신적 또 신체적 건강 문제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업무 효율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생산성이 떨어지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이슈앤피플 시간에는 감정 노동자들의 권익 보호에 나서고 있는 국주영은 전북도 의원을 김남호 기자가 만났습니다.
네, 전라북도 의회 농산경위원회 국주영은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정노동이란 고객 응대 등 업무 과정에서 자신의 감정을 그리고 잘 절제하고 자신이 실제 느끼는 감정과 다른 어떤 특정 감정을 표현하도록 업무상 요구되는 그 노동 형태를 말하는데요. 감정 노동자들의 그 근무 실태를 좀 이렇게 조사를 했었는데 고객 응대 과정에서 제도에 대한 뭐 불만 토로나 그다음에 절차에 대한 뭐 불만, 그리고 무리한 요구를 하고 그다음에 사업장 방문을 거부를 하고 그다음에 상사한테 말하겠다 이렇게 또 고소고발 위협과 그다음에 모욕, 폭언, 욕설 등의 악성 민원을 많이 경험한 것으로 이렇게 실태조사 과정에서 드러났습니다. 이제 감정 노동자의 권리 보호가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 속에서 노동자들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이제 받게 됩니다. 이 감정 노동이 지속되면은 우울증, 공황장애 등 정신적인 어떤 건강 문제가 발생이 되기도 하고 또 피로감으로 인해서 피로감으로 직결되는 어떤 신체적 건강상의 어떤 문제까지 영향을 줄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업무상의 영향을 주어서 이렇게 생산성 향상이 저하되는 이제 그러한 결과까지도 또 주기도 합니다.
감정 노동자의 적용 범위가 현재는 공공부문으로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를 이제 법에서도 그 산업안전보건법에서도 이렇게 민간 영역까지 하도록 하는 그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조례하는 과정에서 민간 부분까지 점차 확장하는 방향으로 검토하고 있고요. 특히 민간 부분의 감정 노동자의 실태 조사를 우선적으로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방자치단체장 및 사업주에 대한 책임을 명확하게 하고 특히 지방자치단체장에게 감정 노동자를 보호할 의무를 부여하는 방향으로 개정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특히 감정 노동자 중 여성 비율이 굉장히 높은 상황에서 성평등한 감정 노동 가이드라인 수립을 위한 연구가 굉장히 필요한 그런 상황이고요. 그 감정노동 관련 지역 거버넌스를 구축하고 이를 통해서 자원을 발굴하고 사업을 진행하는 방향으로 개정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례 개정을 통해서 감정 노동자의 인권 보호와 인식 개선 노력, 그다음에 근로 환경 개선 등 종합적인 측면에서 감정 노동 예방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고요. 그리고 우리 도민들도 감정 노동자에 대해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사실 우리 도민들도 인식 개선이 되지 않으면은 이 사업은 성공적으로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함께 노력해 주십사 당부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역 소식 이어가겠습니다. 이혜은 아나운서, 혹시 무장애 나눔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조금 낯설기는 한데 장애가 없는 길, 뭐 그런 뜻인가요?
네, 맞습니다. 말 그대로 장애가 없는 길, 즉 장애인과 같은 보행약자를 고려한 산책로를 일컫는 건데요. 최근 부안 서림공원에 무장애 나눔길이 생겼다고 해요.
부안 서림공원이면 자연경관이 뛰어나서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지 않을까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네, 현장 정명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조선시대 관아의 서쪽에 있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부안의 서림공원입니다. 이 공원숲이 있게 한 당시 현감들의 공적을 기념하는 임정유해비와 함께 국가 산림문화자산으로 지정됐습니다. 산림의 생태와 자연 경관도 뛰어난 곳으로 산허리에서 감상할 수 있는 도심 풍경은 백미로 꼽힙니다. 90을 넘긴 어르신도 편백과 서나무가 우거진 숲길을 거닐며 산림욕을 즐깁니다.
아, 진짜 잘 돼 있어요. 만약 올라가는 길이 없으니까 평탄하니까 나이 먹은 사람 다니기 좋더라고요.
나무 재질로 만들어진 산책로를 걷다 보면 노약자나 임산부와 같은 보행 약자를 위한 배려가 묻어납니다.
바닥 곳곳은 미끄럼 방지 시설이 깔렸고 걷다가 피로를 느끼면 쉬어갈 수 있는 편의시설은 숲의 힐링 물질인 피톤치드를 제대로 만끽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울퉁불퉁했던 등산로는 휠체어나 유아차가 쉽게 다닐 수 있도록 완만하게 펴졌습니다. 황토길로 만들어진 이 구간은 장애인과 같은 보행 약자를 고려해 최대 기울기가 8% 이하로 조성이 됐습니다. 데크길과 황토길을 포함한 850m의 산책로는 아이들의 숲 체험 장소로도 안성맞춤입니다.
편의시설을 해놓고 보니까 상당히 깨끗하고 주변 정리도 잘 되고 장애인들끼리 참 발뛰기도 휠체어 타기도 참 다양한 곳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부안군이 산림청 한국산림복지진흥원의 녹색 자금을 포함한 6억 5천만 원을 들여 장애 없는 길을 만든 겁니다. 이른바 무장애 나눔길은 나무 한 그루도 훼손하지 않은 채 조성됐습니다.
산림 체험을 할 때 불편함이 없게 경사로를 최소로 해서 뭐 계단이나 이런 시설들이 중간에 없는 게 특징이고요.
부안군은 두 번째 무장애 나눔길을 서해안 노을을 감상할 수 있는 줄포만 갯벌 생태공원에 조성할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북도가 2월 1일부터 4월 30일까지 농어민 공익수당을 신청받습니다. 전북도는 첫 시행이었던 지난해 전북 지역 10만 7천여 농가에 640억 원을 지역화폐로 지급해 농가와 지역 상공인들에게 도움이 됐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올해 농어민 공익수당은 기존 농가뿐만 아니라 양봉 농가와 어가까지 지급 대상이 확대됩니다. 공익수당 예산도 지난해 대비 90억 원이 증액된 700억 원가량이 지원될 전망입니다. 수천만 원의 조합 발전기금을 횡령한 전직 공무직 노조위원장에게 실형이 선고됐습니다. 전주지법은 업무상 횡령과 사기 등의 혐의로 기소된 전 전주시청 공무직 노조위원장 51살 A씨에 대해 징역 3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또 A씨에게 2천만 원을 추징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A씨는 지난 2017년까지 2년여 동안 모두 12차례에 걸쳐 조합원들의 임금 관련 발전기금 등 모두 1억 2천여만 원을 횡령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정읍 농업기술센터는 지난해 생산한 유용 미생물을 농가에 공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공급된 유용 미생물은 고초균 등 5종, 100여 톤으로 600여 농가에 공급됐습니다. 유용 미생물은 땅속 유기물 분해와 효소 분비를 통해 토지 생산성을 높이고 작물 생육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읍시는 농업기술센터를 통해 유용 미생물 추가 공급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농업 현장에 유용 미생물이 보급되면서 친환경 농업 기반 구축과 웰빙 시대에 부응하는 안전하고 건강한 농산물을 생산하여 농업인의 소득 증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부안 전통시장 점포 사용료 50% 감면이 1년 더 연장됩니다. 부안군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전통시장 상인들의 고통을 덜고자 지난해 3월부터 적용한 사용료 감면 혜택을 올해까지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점포 사용료 연장으로 부안 상설시장과 줄포 상설시장 183개 업체가 혜택을 받게 됐습니다. 이스타항공 경영진 고발 사건을 수사 중인 검찰이 회사 간부 1명을 구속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주지검은 배임, 횡령 등의 혐의로 이스타항공 간부 A씨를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2017년 이스타항공의 장기 차입금을 조기에 상환해 회사의 재정 안정성을 해치는 등 회사와 직원에게 금전적 손해를 끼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A씨는 이스타항공 창업주인 무소속 이상직 의원의 친척으로 회사에서 자금 관리를 담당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날씨 정보입니다. 화요일은 포근한 가운데 흐리겠고 곳곳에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아침에는 4도, 한낮에는 10도 보이겠고 아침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어 운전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 예상됩니다. 수요일 비는 그치겠지만 구름이 많겠습니다. 아침에 0도, 한낮에 8도로 큰 추위는 없겠는데요. 다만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치솟겠습니다. 반드시 보건용 마스크 착용해 주셔야겠습니다. 화요일 지역별 아침 기온입니다. 남원과 임실이 2도로 기온이 가장 낮겠고 김제, 순창은 3도, 그 밖의 지역은 4도 나타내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목요일부터 다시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집니다. 금요일에는 낮에도 기온이 영하에 머물며 춥겠는데요. 눈 소식까지 있어 추위에 단단히 대비해 주셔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헬로TV뉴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